이십 도.
안녕하세요, 상재형님이라고 인사 나옵니다. 자, 사 쿼터입니다. 어, 시작하자마자 홍인호 바로 나와가지고 지금 최대 득점이죠.
삼 점 좋아요. 네. 자, 용인대 화이팅. 용인대 화이팅.
자, 여기인데 뭔가 힘을 내고 있는데요. 홍인호 바로 올라가겠죠?
아, 좋아요.
아, 지금 클래스 삼 점만 지금 연속 세 개째입니다.
홍인호.
지금. 자, 좁죠. 이렇게 들어가면.
음.
이성호.
슛이 안 날아가는데요?
네.
네.
타고 했는데 나.
슛이 쭉쭉, 공이 쭉쭉 올라가야 되는데.
네, 힘이 모자라가지고 핑핑 돕니다.
네. 네.
홍인호 뭔가
아, 좋아요. 아이고, 윤대영 이거 쉬운 거였는데 너무 높이를 의식했죠?
아, 어려웠죠. 높이를 음식해서 팔이 좀 너무 내려가다 보니까
네. 슛 밸런스가 무너졌어요.
체육관 온도는 따뜻하다고 느낄 정도는 아닌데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막 춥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 정도는 됩니다.
한 십팔 도, 십칠 도 될 것 같아요.
중랑에 이제 다음 주에 가는데 그때는 좀 살벌하지.
형 이십사 일 중랑이요? 이십사 일도?
다음 주에 여기라고 하죠. 아, 다음 주에 여기구나. 이 다음 주.
이십사가 중랑 아니에요?
중랑 가면 이제 공기가 달라지지. 대신 거기 샤워하고 이런 건 못 해.
자, 볼케이노 아직 공격 여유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시간 많아요. 어, 사실 이런 게임은 좀 뭐라고 <laughs> 하기가 좀 그러네요 지금. 자, 바로 올라가네요.
스틸 좋아요. 스틸.
자, 이성호 뺏겼습니다. 자, 근데요 밖으로 빼주고,
슛.
자, 바로 올라가야죠. 석점.
자, 러닝슛. 아, 자, 이제 좀 체력 안배를 해주기 위해서 좀 교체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용인대 분들한테 와이비한테 뭐 물론 잘 싸웠고 미안하지만 이 경기는 이제 끝났고 이제 사 강전 그리고 이제 결승전, 그러니까 결승전이 기대됩니다. 탭이나 탭이나 거기 뭐야,
이십만 원이 많이
서강 농구반과 탭의 승자.
예, 가 연대랑 할 텐데 이게 또 볼케이노를 과연 제어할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여덟 경, 그러니까 여덟, 아, 여덟 경기에 오십이었 거기서 두 경기 다 먹었는데 한, 뭐 한 경기당 이십만 원씩이란 말이에요. 한 경기당 이십만 원씩이야?
아,
아니지. 열두 경기면 여기 적어서 아니 세상에 그 오십이 여기 여덟 경기 오십이 이백네 경기에 사십이라는 얘기죠?
자, 사이드 올라가야죠. 깁니다, 이성우.
나도 안 해요. 어쩔 수 없이 한 거야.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이런 건 차라리 딴 데 불렀지. 아니 세상에 두 경기도 하고 가라고.
아, 자, 이선우. 이전에 수비가 무너졌죠, 사실.
이게 내 말이잖아요.
뭔가 막 돌파를 잘했다기보다. 사실 이게 시간이 그 흘리니까 진짜 금방 끝나네요.
금방 끝나요?
나도 안 해요. 진짜 미치겠어요. 하고 이거 이런 이거 이런 식으로 쓰니까.
홍인호 높이를 의식한 슛이었고 리바운드 박정호였고,
지금 연대는 신입생 위주로 나온 것 같아요.
네, 신입생과 평소에 기회가 없었던 선수들 위주로 해서 좀 서로의 좀 득-, 득점도 좀 챙겨주고 있, 있는 것 같아요. 벤치에서 누구는 몇 득점했고 누구는 득점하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은 좀 해피한 행복 농구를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자, 홍인호. 뭐 사실 뭐 해설 많이 못했어요. 이번에 하면 저희가 중계를 많이 못한 게 사실 이게 뭐 경기도 one side 하고 해가지고 사실 뭐 저희가 전달해드릴 부분들 많지 않아서 그랬는데 다음 경기하고 또 제대로 또 정비해가지고 네
매드독 칠 번 영균이구나. 최영균이.
아마 바로 오고 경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따가 자율리그.
아. 자, 경기 종료.
자, 사십구 대 십칠. 자, 연대 볼케이노가 이제 승리하고 결승으로 먼저 가서 안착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